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아이폰 십사 프로 케이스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신지모루 슬림 케이스입니다. 아이폰 본연의 감성 느끼기 좋은 제품으로 자외선 변색 안되고 가볍게 끼우기 좋습니다. 사 위는 베루스 하드 케이스입니다. 보호력 상당히 우수하고 카드 수납 가능합니다. 로고를 가리는 단점이 있습니다. 삼 위는 프레임바이 투명 범퍼 케이스입니다. 가벼우면서 보호력 우수한 제품으로 카드 한두 장 수납 가능합니다. 이 위는 애플 정품 실리콘 케이스입니다. 부드럽고 뽀송뽀송한 촉감이 특징으로 여덟 가지 색상 있고 디자인 깔끔합니다. 일 위는 애플 정품 가죽 케이스입니다. 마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카툭튀 보호 잘 됩니다. 내구성 우수하고 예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